아니야 아니야. 얘들아, 우리 살았다.
Starbucks can
캐나다 로키를 여행하기에 좋은 시기는 여름입니다. 캐나다 캠프에 참가한 아이들이 로키에 도착했어요. 로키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절경은 레이크 루이스예요. 유네스코에서 뽑은 십 대 절경 중 하나인 에메랄드 빛 호수입니다. 콜롬비아 대빙원에서 빙하 체험이 가능한 아사바스카 빙하에 왔어요.
Starbucks cannot figure it out.
빙하물을 한 모금 마시면 이 년 젊어지고 두 모금 마시면 사 년이 젊어진다고 해요. 푸르른 산과 강, 에머럴드 빛 호수, 폭포, 야생동물 등 신비롭고 깨끗한 자연을 체험한 경험은 오래도록 기억될 거예요.